수수료 아끼려 직접 피씨방 가지 마라. 단돈 구백 원이면 피파깡에서 신속정화 쿠폰 추가 비용 없이 대낙 쌉 가능. 당신은 깡이 있는 남자인가? 상남자라면 대낙은 피파깡. 부캐로 가볍게 맞출 팀을 찾는 유저에게 추천하는 저가형 성능 스쿼드. 이번 영상은 오천억 도르트문트 스쿼드다. 특징은 골키퍼 제외 필드 플레이어 양발 다섯 명 플러스 약발사 다섯 명으로 꽤나 매력적인 조합이고 선수들의 네임밸류 또한 월클이다. 백팔십오 센티미터 양발 예감 강뚝 콤비 레반과 임모빌레가 담당하는 공격진은 가성비로 최고다. 이 카드들은 가성비로 정평이 나있는 카드. 윙어에는 또리시치와 체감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우스만 뎀벨레, 페리시치는 비피에 맞춰 시즌 조절을 해줘도 좋겠다. 투볼란치의 씨씨비첼은 모든 시즌이 수비력은 좋았으나 슛파워가 아쉬웠는데 씨씨는 상당히 보완이 되어 나온 시즌으로 투볼란치의 한자리를 맡기면 좋고, 벨링엄 거르고 귄도안으로 간 이유는 벨링엄은 레알이 묻어 가격이 미쳤고 저렴한 시즌보다는 귄도안의 스탯이 좋다. 풀백 이영표와 하키미는 재능이 많은 조합이고 센터백 매니에 아칸지 콤비는 속가와 밸런스가 살짝 아쉽지만 피지컬과 수비 스탯이 높은 편이어서 이 가격대에 돌문 센백으로는 베스트라 볼 수 있겠다. 코벨은 키와 특성 모두 만족스러운 골키퍼. 사실 팀의 비첼과 이영표 정도를 제외하면 구 시즌 조합이어서 뉴페이스는 없으나 양발 다섯 명과 약발사 다섯 명의 필드 플레이어의 구성은 전개를 할 때 편안한 느낌을 준다. 약발뿐만 아니라 센터백 매니에와 아칸지 모두 연계 스탯이 좋은 편이어서 후방 빌드업도 안심하고 진행할 수 있다. 올미패를 맞추면 미패가 굉장히 이쁜 팀으로 정평이 난 도르트문트. 하지만 올미패 성능을 뽑으려면 비피가 꽤나 많이 들어가는 팀이니 저자본 유저 혹은 부캐 심심풀이로 하고 싶은 팀을 맞추고 싶다면 김유배가 픽한 오천억 도르트문트 적극 추천한다. 하나 당부하자면 굳이 저기서 강화 단계 올려 비피 더 쓸 필요 없다. 이 팀은 딱 이 정도면 이 가격대에 충분한 성능이 나온다. 하이라이트 이어지는데 빌드업에 초점을 맞춰보길 바라면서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호구베컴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